배터리가 16이나 남았네. 바로 간다.
체조하고 있었는데. 아씨, 아, 왼쪽만 하고 오른쪽 못 해갖고 기분 되게 이상해 지금.
여보세요? 대답하세요.
장난하지 마라. <laughs> 전화 끊겼어? 어? 시동이 안 걸리네. 네, 스위치 살짝 감고. 배터리 전압이 떨어져서 그런가 시동이 한 방에 안 걸리네. 됐습니다. 요거 뒤로 가자. 칸 뒤로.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5초, 4초, 3초, 2초, 1초. 아유.
여기서 끌까봐. 저희는 지금 이태원의 매덕스 피자를 먹으러 갑니다. 어차피 여기 가는 길은 자주 나와가지고 이따 서울 다 와가면 다시 켤게요.
야, 내 뒤에 멋있는 레플리카 하나 있어.
아, 봤어. 나 한번 쳐다봐봐.
캐릭터 맞춘 거야?
어. <laughs>
이 트럭 앞으로 해서 우측으로 가자.
어. 그냥, 여기 차가 엄청 합류돼요.
좀 이따 가자.
여기 K3 뒤로 갈까?
응. 들어가세요.
신호 걸렸다. 만나겠다. <laughs> 민망한데?
쪼다 쫄려가지고 우측으로 붙은 거 봐.
<laughs>
멋지네요.
야, 벌써 저 멀리 가셨어. <laughs> 야.
미사일이야 거의. <laughs> 저기 있어, 저.
<laughs> 오빠, 나 내비 좀 봐줘.
1km 앞에서 우회전.
아, 이게 미디어 볼륨 키가 자꾸 뜨네.
들어갔어? 너무, 어? 현금? 저건 뭐야?
뭐야? 어디? 2차선 서행주행?
아, 여기 들어가서 2차선으로 서행주행하라고 하나봐. 응, 가자.
오케이, 감사합니다. 우와, 이게 뭐야?
뭐야?
그런가 봐. 오, 멋지네요.
1km 장평교로 좌회전.
좌회전?
이제 우리 슬슬 좌측으로 붙어야 돼.
그러게.
아니, 일로 와, 일로. 여기 좌회전 차선. 우리 너무 빌런이었어. <laughs>
고. 오, 코너 뭐야. 무릎 긁어.
코너링, 코너링.
코너링. 인사.
<laughs> 야, 나 밀리죠? <laughs> 아니, 왜 한 거야, 갑자기. 우리 앞에서 해준 거야, 일부러? 야, 커브들아, 잘 봐라. <laughs>
아, 한 번만 더 보여달라 그러자, 가서. 가자. 오, 뭐야, 이건 또.
이건 또 뭐야? <laughs>
<laughs> 야, 유튜브 각이다. <laughs> 그 썸네일이다. 바퀴 왜 들었지? <laughs>
우리 앞에서 보여주려고.
우리 기죽이려고?
우리 우습게 본 거야. <laughs> 어디서 초소형 냄새가 나는데?
야.
이러면. <laughs>
이야. 근데 멋있었다. 한 번 더 보고 싶다.
너무 웃긴다.
긴장된다. 또 이제 어떤 사람을 볼까? 나 수평 맞아? 괜찮아?
응, 이렇게 봤을 때는 괜찮은데?
아, 이쯤에다 거울을 하나 달아놓을까봐.
오빠가 나를 이렇게 보면 또 달라지니까 정면 오빠가 이렇게 보고 있던 거잖아. 진짜 오토바이 많다.
그러니까.
퀵이 진짜 많아. 새삼 느껴.
맞아.
오른쪽으로 붙을게. 내려봐. 나 내려가. 뭐 놀이기구 타는 것 같다. 롤러코스터 레일.
우와. 으짜 했던 데 아니에요, 여기? 으짜, 오케이, 들어갔다. 으짜, 오케이.
그거 너무 무서운 곳인데? 맞네. 그냥 오토바이 엄청 많아.
안녕. 간다. 으짜. 으짜.
아야.
죄송합니다.
잘 밟았어. <laughs> 한 번 더 밟으면 제 신청합니다. 아저씨 그늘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늘 어디 가세요? 와, 얼굴이 있겠다 있겠어. 와, 이제 여기 좀 와봤다고 이제 뭔가 익숙하네.
익숙해?
<laughs>
멋있다. 들어오세요. 아, 이태원역. 응.
아, 우리 차로 왔던 그 길로 가는구나.
응.
여기 우리가 와, 이런 데 살면 진짜 오토바이가 최고다 막 이랬었는데 오토바이로 왔네.
맞아. 여보세요. 멈추지 않아줬으면 좋겠어요, 택시 아저씨. 비보. Let's go.
야, 씨, 이거 뭐냐?
야, 이거 뭐야, 이거.
이런 경사 내리막은 또 처음이네.
인사할 준비. 하나, 둘, 셋. 안녕. 그때 우리 이리로 올라갔던 것 같아, 차로. 아, 아닌가? 아니다. 우회전. 매덕서 냄새 난다.
여기가 샴푸네.
그러네.
응.
어?
발견?
커브다. 빨간 커브다. 골목골목 커브로 다니기 너무 재밌는데?
주차를 어디다 하지? 아, 여기 문 닫았다. 여기다 할게.
오케이. 그 앞에도 커브야?
어. 아이고.
어이구.
<laughs>
저기요.
죄송합니다.
나 진짜 자생 가야겠다. 자생 가야겠어. 안 되겠어. 자생 갑니다, 저. 전화 걸까? 선이 찢어졌어? 아이고, 나 이거 쓰레기 좀 버리고 올게. 이거만 버리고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응, 커브다. 안녕, 커브. 시금치네. 난 준비됐어. 빵도 한번 할 거야?
어?
빵도 한번 할 거야?
아니, 그냥.
아, 이런 골목골목 다니는 거 너무 좋다. <clears throat>
잠깐만. 좌측.
응? 자주 맞게 가고 있어.
또 그 우회전이 안 되는구나. 내비, 한 바퀴 돌았어. 왼쪽. 택시 다음에 갈게.
응?
엄마야, 이게 뭐냐 이거. 선이 내 깜빡이를 방해하네. 나 마스크도 안 끼고 선글라스도 벗어버렸더니 뭔가 좋다. 편하다, 얼굴이. 멈추면 안 돼요.
안녕하세요.
배고프다고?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laughs>
커브 안녕. 파란색 커브 너무 예쁘다.
와, 해가 등 뒤에 있으니까 너무 좋다.
근데 사이드 미러가 너무 시강인데?
<laughs> 이렇게 봐야지. 이렇게. <laughs> 와!
조용히 해라.
네.
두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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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야, 1시간 20분.
1시간 23분.
난 20분 남았어.
오빠가 빨리 도착해? <laughs>
내가 좀 빨리 갈걸? 나도 목도리만 좀 풀으니까 조금 낫다.
둥글게 둥글게 짝, 둥글게 둥글게 짝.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뭐야, 근사한 백야드 거잖아? <laughs>
야, 백열빌도 개멋있다. 그러네? 왜 이렇게 초라해?
야, 주황이야, 노랑이야, 뭐야, 저거? 커브? 배터리 29%. 다시 1분으로 줄었다.
난 3분.
아싸, 내가 먼저 도착한다. <laughs> <laughs> 버스 사람이랑 눈 마주쳤어.
서 있는 사람?
<laughs>
응.
약간 쌀쌀해졌어. 막 도착할 때쯤부터 이제 춥지 않아? 이러면서. 오랜만에 이 마이크가 입술에 닿는 느낌이 느껴지네. 이렇게 입술을 자꾸 내밀게 돼.
야, 선 물고 들어온다. 선 넘네.
왜 저래?
왜 저래?
이거 나쁜 습관 같은데 그냥? 아니야, 나 필요 없어 그런 거. 나 구리 사람이 아니야. 오빠가 싱크 맞춰준 거야? 지하차도. 어우, 궁둥이 아프다.
집에 도착하면 깜깜하겠다.
응. 나 쳐다봐.
몇 프로야 지금?
21%. <laughs>
간당간당하네.
이게 꽂고 있는 게 의미가 있나 싶다. <laughs>
6.3km 좌측.
맞아요. 이제 쉴드가 언다.
얼어?
응, 이제 뻑뻑해 이거. 열고 닫을 때. 습기차.
근데 우리 하나 우측으로 들어가자 보면.
들어가? 지금? 나 들어왔어. 봤어?
잘했어.
<laughs> 그래, 이제 여기 어딘지 알아. 맨날 먼지랑 다니는데. 차로. 여기 오니까 바람이 세다.
뭐가 없어서 그런가 바람이 차네.
뒤에 노을 예쁘네. 우와, 가슴팍으로 바람이 엄청 느껴져. 어깨 좁혀! <laughs>
빨리 달릴 때 뭐라고 하는지 잘 안 들려. 웃는 것만 들려.
어깨 좁혀! 이랬어. 어깨 좁혀!
뭐라고? <laughs> 뭐라는 거야?
어깨 좁혀! 잉!
아, 어깨 좀.
<laughs>
<laughs> 오케이, 오케이.
우와, 왼쪽 예쁘다.
어깨 좁혀?
좁히는 거 아니고 좁혀.
붙여?
맞아? 좁혀.
굽혀.
좁혀. <laughs> 저 벨리는 불도 안 켜고 다니냐?
옵션에서 뺐나봐.
근데 화이트 벨리였는데 스티커 엄청 많아. <laughs> 스티커.
뭐가 많다고? 스티커?
애기들이 장난치는 것 같은 그 정도로 뻑뻑하게 붙어있어.
뭐가?
스티커가.
어디에?
벨리에.
벨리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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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머, 어머, 어머.
오이구!
어휴, 씨, 좆될 뻔했어요. 어? <laughs> 야, 뭐야. 야, 뭔데?
스트레스 풀린다.
스트레스 있었어?
그럼.
<laughs> 혹시 나 때문에?
당연하지.
<laughs> 와, 여기 신호 잘 받았다.
왜? 그러게. 지금 순지, 아이고.
아, 이거 지금 말하자마자 끊기네.
어휴, 입방정냥.
<laughs>
어휴,
아, 어떻게 말을 하자마자 이럴 수가 있지?
어휴, 스트레스 받아.
<laughs> 아, 오케이, 이해했어.
<laughs>
바로 간다. 너무 좋다.
어씨, 체조하고 있었는데.
<laughs>
<laughs> 아씨, 아, 왼쪽만 하고 오른쪽 못 해갖고 기분 되게 이상해, 지금.
여보세요?
전화 끊겼냐?
야, 통화 연결된 거 알거든. <laughs>
장난하지 마라.
여보세요?
여보세요?
대답하세요.
어이없네, 저거.
전화 끊겼어? 전화 끊겼어? 전화 끊겼어? 어?
어?
전화 끊겼어?
어머, 그거 진짜 끊겼어?
진짜 끊겼나봐.
어? 말해봐.
말하고 있어. 전화 끊겼어.
나 자꾸 잡으면 들리는데?
어?
여기서 자꾸 소리가 들리는데? 지금 연결되어 있어.
전화 끊겼다니까? 어? 난 왜 소리가 안 나지 그러면?
응?
돌리면
여보세요?
우측 깜빡이를 켜봐.
어, 들리는데?
내 목소리 들리면 좌측 깜빡이 켜.
왜? 마이크가 빠졌나? 나는 지금 오빠 목소리가 안 들리긴 하는데 들린다. 왜 이렇게 들리지? 무튼 도착했습니다. 안녕.